자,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quantum computing 양자 컴퓨터 ETF입니다. 코드 QTUM. 오늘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최고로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최고로. 그러니까 기존의 움직임과 굉장히 많이 다른 흐름입니다. 오늘이 엄청 뿜었어요. 오늘 일별로 보면은 역대급 6% 이상 올라간 적이 없는데 6% 이상 올라간 적이 없는데 6%로 넘게 올라. 오늘 고가만 해봐 보면은 8.9%가 올랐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신호탄이다. 지긋지긋한 이제 매물대를 이제 다 뚫어버리고, 어차피 신고가였죠? 지금 연봉으로 보면은 올해만 52% 올랐네요. 올해 52%. 52% 올랐지만은 이거는 무조건 봐야 되는 거다. 미국이 양자의 목숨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양자의 목숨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왜냐, 왜냐. 중국이 이미 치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서 뒤처지면은 중국한테 군사적으로 매우 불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야, 양성을 해야 된다. 이 산업을. 그 퀀텀 컴퓨팅은 지금은 초기란 말, 초기 산업이면 초기 산업. 앞으로 10년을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10년을 보고. 아시겠죠?